네.
서경덕 교수 얘기를 가지고 오셨다고요?
그렇습니다. 이게 지난 일 일 이제 국정원 티에프에서 검찰의 민간인 팀장급 열여덟 명에 대한 수사를 추가로 의뢰를 했죠.
예.
근데 그 중에 그, 그 사이버 외곽팀 민간 팀장급 열여덟 명 중에 독도 지킴이로 알려진 성신여대 그 서경덕 교수가 있는 걸로 알려지면서 큰 파장이 일었죠.
예. 그렇죠. 그렇죠.
어, 네, 서 교수는 처음에는 잘 아는 국정원 직원의 허위 보고로 인한 것이라고 자신과 무관하다고 완강하게 주장을 했다가 계속 말이 바뀌고 있습니다.
음흠. 예.
그래서 서경덕 교수 논란 왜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질까 이렇게 주제를 정해봤습니다.
서경덕 교수의 말이 일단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팩트부터 보죠.
어, 여기에 이제 지난 삼 일 오후 다섯 시쯤에 한겨레 신문에서 국정원 민간인 댓글 팀장으로 활동한 의혹이 있다는 보도가 나왔고요.
예, 예.
실명을 공개하지 않고 서울 S대학 서아무개 교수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렇죠.
어, 그, 이 보도가 나가고 아홉 시간 뒤쯤인 사 일 새벽 두 시쯤에 서 교수가 페이스북에 그 모든 의혹이 이제야 다 풀렸다.
음.
제가 잘 아는 국정원에 다니는 한 분께서 한 시간 전에 저한테 전화를 줬다. 다 자신의 잘못이라고. 이천, 이천십일 년 가을에 자신의 실적이 저조하여 개인적으로 알고 있는 제 이름을 팔아 허위 보고를 했다고 자백했다.
아, 허위 보고 나 아는 사람이 댓글팀 실적 올려야 되는데, 그렇죠.
음, 내 명의를 도용했다.
내 이름을 실적에 올린 거다.
음. 예.
그러고 나선 추가 해명도 했어요.
그리고 처음 해명을 한 뒤 여덟 시간이 지난 사 일 오전 열 시쯤에 자신의 해명을 보강하는 글을 올렸어요.
뭡니까, 그때?
크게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국정원 댓글 팀장을 맡았다는 기사가 나왔는데 전혀 사실무근이고, 두 번째는 무슨 차명폰을 사용한다거나 트위터 다른 계정을 만들어서 활동한 사실이 전혀 없다.
음흠. 전혀 없다.
활동비를 받았다는 언론 기사를 봤었는데 전혀 사실이 아니다.
전혀 아니다.
세 번째는 앞서 해명했던 국정원 직원이 실적이 모자라 자신의 이름을 도용했다는 것이다.
예.
요중 한 개라도 아니라면 내가 교수직 및 이십 년 넘게 온 한국 공부 활동을 모두 내려놓겠다.
자, 댓글 활동한 사실 전혀 없고 활동비 받은 거 전혀 없다고 했는데 해명 이후에 돈 받았다는 사실이 보도가 냈, 보도가 됐잖아요.
예. 네, 예. 예. 어, 그날 이제 제이티비씨에서 사 일 저녁에 국정원 내부 문건을 확인하는 과정에서 발견된 영수증에는 이제 국정원 댓글 팀장들을 관리한 국정원 직원들이 보고서에 활동비를 준비받았다는 영수증이 있고, 서 교수 명의의 영수증도 포함이 됐다.
음. 서 교수가 사인한 영수증이가 나온 거예요.
나왔다. 예. 그리고 국정원 직원으로부터도 서 교수에게 이백만 원 정도씩 여러 차례 돈을 줬고 영수증을 받았다. 이런 얘기가 있다.
진술도 나온 거예요.
아, 있다는 거 전해졌다. 이렇게 보도가 됐죠.
예.
그러자 서 교수는 그 오일 낮에 열두 시가 지나서 페이스북에 저는 댓글이나 트위터에 글을 올려달라는 제안을 받은 적도 없고 어, 그러니 제가 돈을 왜 받겠냐.
예.
정말이지 그런 기억이 없다. 돈 받은 사실이 없다.
어, 그러니까 돈 받은 적 없다.
다시 부인을 했어요.
보도 나간 뒤에도 부인했어요. 그런 뒤에 혹시 말이 또 바뀌었습니까?
예, 그러다 다시 이제 제이티비씨와 통화해서 국정원으로부터 돈을 지원받고 서명을 한 적이 있다. 하지만 유네스코 한글 작품 전시를 위한 운반비 지원이었다.
아, 돈을 받긴 받았는데 국정원으로부터 댓글 때문에 받은 게 아니라 유네스코 관련 활동 때문에 받은 거다.
아, 예. 예. 그리고 다음날 어제 우리 저 노컷뉴스 기자와 통화를 하면서 제가 서명한 국정원 영수증은 댓글 공작에 관련된 것이 아니고 시기도 이명박 정부 때가 아니라 이천칠 년 노무현 정부 시절이다.
예. 노무현 정부 때다.
다시 이제 참여정부를 끌고 들어왔죠.
음.
그 내용이 뭐 사오백만 원 뭐 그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요.
네.
그러면 이제 서명한 하여튼 영수증 부분에 대해서는 시인을 한 거고
그 부분을 시인은 하는데 이천칠 년에 받았다고 시인을 하는데 이천십일 년에 돈을 받고 서명을 했다는 의혹에 대해서는 또 애매하게 얘기를 합니다.
칠 년이라는 거다. 예. 그러니까 지금 서명이 몇 개가 나온 건데요. 이천칠 년도 있고.
이천칠 년은 자기가 있다고 주장하는 것이고
아, 이천십일 년 거에 대해서는 뭐라고 답합니까?
이천십일 년은 그런 사실이 없다가 아니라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말이 또 바뀌더라고요.
아,
그러면서 그 서명에 대해 국정원 직원이 이천칠 년에 했던 그 서명을 도용한 게 아닌가.
음, 예. 아, 이천칠 년 노무현 정부 때 내가 사인한 게 있는데 이천십일 년에 그 국정원 직원, 허위로 실적 보고한 직원이 내 서명을 도용했다.
음. 예.
몰래 그러면은 뭐 복사했거나 따라했거나.
아니 뭐, 그 서명을 도용해서 영수증에 첨부한 게 아닌가. 자기는 그런 생각이 든다라고 국정원 직원에게 화살을 돌리더라고요.
아니, 사인 도용을 어떻게 해요? 뭐 오려서 붙여요? 뭐 복사해 어떻게 해요?
아, 뭐 하는 방법은 뭐 있긴 합니다. 우리도 뭐 저 군대 시절에 중대장 사인 막 서명 뭐
뭐 방법은 모르겠지만 하여튼 도용한 것 같다 이거예요.
그렇게 또 해명, 해명을 했어요.
유네스코 행사를 그러면 왜 국정원이 지원을 합니까?
네.
원래 하기도 합니까?
그게 사실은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음.
검찰의 한 고위 관계자는 대한민국 홍보는 한국관광공사가 하고 국정홍보처가 하는 것이지 지금은 국정홍보처는 없습니다.
예. 예, 예.
국가정보원 심리전단이 저런 식으로 국가 홍보를 한다는 것은 금시초문이다. 들어본 적이 없다.
어.
어, 서 교수는 이천오 년에 뉴욕타임즈에 독도 광고를 낸 뒤에 국정원에서 연락 온 요원이 한 십여 명이 이른다.
예, 예.
자신과 연락을 했던 직원이 국정원 직원들과 자주 접촉했다는 것은 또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예. 자, 이렇게 쭉 정리를 하고 보니까 일단 해명이 뭐 진실이냐 아니냐를 떠, 떠, 떠나서 자주 바뀌어요.
네. 이렇게 해명이 자주 바뀌면은 지금 이제 바른, 바른정당의 이혜훈 대표도 해명이 바뀌고 있잖아요.
예. 그러더라고.
신뢰가 떨어지는데 이렇게 바뀌는 이유가 첫 번째는 그때그때 달라요.
음.
의혹이 나올 때마다 대정적 요법으로 하다 보니까 말이 자꾸 달라지는 거거든요.
음.
제가 여러 차례 소개를 했습니다마는 일 도 이 부 삼 백 말씀드렸죠.
<laughs> 예.
일단 도망가고 두 번째는 부인하고 세 번째는 백을 동원하는 건데 일단은 부인하고 보는 차원이 아닌가 싶고요.
예. 부인하고. 그렇죠.
어, 서경덕 교수는 이제 통화를 했더니 그 당시는 제가 멘붕이어서 뭐라도 해명을 해야 되는데 제가 오히려 글을 잘 이해가 안 되게 쓴 것도 저희 잘못인 것 같고요.
어. 음.
그래서 모든 게 후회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글 자체가 이해가 안 됐던 건 아닌데.
아니, 그렇게 얘기를 했고, 두 번째는 국정원 티에프나 검찰이 쥐고 있는 카드가 무엇인지 모르는 깜깜이이기 때문입니다.
뭐 알겠습니다.
본인이 뭔지를 알면은 해명을 정확하게 할 텐데 자기가 받고 있는 혐의가 뭔지, 돈을 언제 언제 받았다는 것인지.
예, 예. 국정원이 뭘 갖고 있, 알고 있는지, 검찰이 무슨 카드를 쥐고 있는지 모르니까 말이 자꾸 바뀐다?
예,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의혹이 나올 때마다 해명을 하다 보니까 그 말이 자꾸 달라지게 되는 거죠.
아니, 근데 다 진실이면은 뭐 특별히 그걸 몰라도 되는 거잖아요. 검찰이 뭘 알고 있는지 몰라도 되는 거잖아요.
그게 핵심이죠. 국정원 티에프나 검찰에서는 이천십일 년 구월 이후라고 이렇게 알려지고 있는데 서 교수는 참여정부 시절의 일이라고 물타기를 일단 해보고 있는 겁니다.
예. 음.
그래서 서 교수가 홍보 전문가라고 하는데 뭐 자꾸 참 정말 홍보 전문가라서 그런지 자꾸 말이 달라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그 서 교수가 지명한 국정원 직원 있잖아요.
예.
그 직원하고는 뭐 통화도 해보고 좀 연락을 취해봤다고 합니까?
그게 이제 사실 지금도 그 직원과 통화를 하고 있다는 얘기를 해요.
아,
그러니까 처음에도 본인이 이제야 모든 게 밝혀졌다고 할 때도 국정원 직원과 통화를 했다 그랬잖아요.
예, 예.
어제 통화를 했는데 사실 오늘도 그 직원과 통화를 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게 이게 뭐 그래서 이제 좀 공개적으로 밝혀달라고 했더니만은 국정원 내부 규정상 못한다 이렇게 답변이 왔다면서 어 그래서 내가 그 이름이 뭐냐 그랬더니 이름이 황뭐뭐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어 그러면서 실명이 실명이 맞냐 그랬더니 맞는 것 같다 이렇게 답변을 했어요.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통화를 한다는 것도 사실은 좀 뭔가 계속 국정원과의 커넥션이 있는 게 아닌가, 또는 뭔가 증거를 좀 이렇게 뭐 드러나지 않게 하려고 직원과 계속 통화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의구심을 할 수 있는 거죠.
음, 의심을. 아, 그러니까 서경덕 교수가 진짜 아니라면 정말 억울한 상황인 건 분명해요. 근데 계속 해명이 바뀌고 그러다 보니까 의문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합리적인 의심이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죠. 그러면서 나온 얘기가 전임 교수가 맞나? 뭐 진짜 교수가 맞느냐? 이런 의혹은 왜 나오는 겁니까?
그게 그 서 교수가 이명박 정부 시절에 이천십일 년에 국가브랜드위원회 위원으로 활동을 하기도 했어요.
예, 예.
그때까지는 아마 그 객원 교수, 이거는 뭐 정식 교수가 아니죠.
음.
근데 그래서 아마 서 교수의 이력에 보면은 객원 교수란 말이 많이 나와요.
예.
그래서 아마 정식 교수가 아니라고 있었던 것 같고요. 어, 학교 측에는 확인을 안 해줘서 뭐 확인을 못 했는데 본인에게 물어보니까 이천십일 년에 전임 교수가 됐다고 얘기를 합니다.
예. 이천십일 년.
예, 이천십일 년에 전임 교수가 됐는데 교양학부 소속이고요. 성신여대 교양학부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니까 서경덕 교수의 연구 분야는 국가 브랜드, 도시 브랜드, 사회 공헌 분야이고 담당 과목이 글로벌 국가 브랜드 이해 뭐 이런 거였습니다.
음.
서 교수는 근데 사실은 조경학과에서 대학을 나왔고요.
알겠습니다.
예.
지금 뭐 서 교수가 양심 고백 같은 거 할 가능성은 없겠습니까? 이런 질문도 들어오는데 어떤가요?
사실 희박하지만 가능성이 전혀 없지는 않다고 봅니다. 제가 통화를 하면서 말이 계속 바뀌고 있어서 믿기가 어렵다.
예.
차라리 솔직히 진솔하게 사과하고 틀어놓는 게 어떻겠냐 했더니 아, 이렇게 한숨을 쉬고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그 질문은 뭔가 잘못한 게 있지 않으십니까?
예.
라는 전제를 깔고 한 질문인데,
당신 해명이 자꾸 달라지니까 내가 못 믿겠다. 있는 대로 밝힐 용의가 없냐.
예.
이렇게 물었던 거죠. 그러면서 아, 한숨.
근데 답이 한숨?
그리고 차라리 양심 고백할 생각 없냐고 다시 물어봤거든요.
예.
그래도 예, 아, 다시 뭐 이렇게 얘기하고 뭐 그냥 그냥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 아니 제가 잘못한 게 없는데 무슨 양심 고백을 하란 말입니까? 이렇게 답이 <laughs> 나와야 되는 건데 그게 아니라 일단 한숨.
한숨을 쉬면서 음. 이백만 원이면은 적은 돈이 아닌데 그걸 두 차례만 받았더라도 돈이 뭐 큰 돈인데 그렇냐 그렇게 주장을 하더라고요.
알겠습니다. 우리가 뭐 수사기관이 아닌데 결론은 못 내립니다만 지금까지 취재 상황들, 의혹들 정리해드렸습니다. 권영철 선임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뭡니까 그때?
크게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국정원 댓글 팀장을 맡았다는 기사가 나왔는데 전혀 사실무근이고, 두 번째는 무슨 차명폰을 사용한다거나 트위터 다른 계정을 만들어서 활동한 사실이 전혀 없다.
음흠. 전혀 없다.
활동비를 받았다는 언론 기사를 봤었는데 전혀 사실이 아니, 아니다.
전혀 아니다.
세 번째는 앞서 해명했던 국정원 직원이 실적이 모자라 자신의 이름을 도용했다는 것이다.
예.
요중 한 개라도 아니라면 내가 교수직 및 이십 년 넘게 온 한국 홍보 활동을 모두 내려놓겠다.
자, 댓글 활동한 사실 전혀 없고 활동비 받은 거 전혀 없다고 했는데 해명 이후에 돈 받았다는 사실이 보도가, 보도가 됐잖아요.
예. 네, 예. 예. 어, 그날 이제 제이티비씨에서 사 일 저녁에 국정원 내부 문건을 확인하는 과정에서 발견된 영수증에는 이제 국정원 댓글 팀장들을 관리한 국정원 직원들이 보고서에.
어, 댓글 때문에 받은 게 아니라 유네스코 관련 활동 때문에 받은 거다.
예. 그리고 다음날 어제 우리 저 노컷뉴스 기자와 통화를 하면서 제가 서명한 국정원 영수증은 댓글 공작에 관련된 것이 아니고 시기도 이명박 정부 때가 아니라 이천칠 년 노무현 정부 시절이다.
예. 노무현 정부 때다.
다시 이제 참여정부를 끌고 들어왔죠.
음.
그 내용이 뭐 사오백만 원 뭐 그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요.
네.
그럼 이제 서명한 하여튼 영수증 부분에 대해서는 시인을 한 거고
그 부분을 시인은 하는데 이천칠 년에 받았다고 시인을 하는데 이천십일 년에 돈을 받고 서명을 했다는 의혹에 대해서는 또 애매하게 얘기를 합니다.
칠 년이라는 거다. 예. 그러니까 지금 서명이 몇 개가 나온 건데요. 이천칠 년도 있고.
이천칠 년은 자기가 있다고 주장하는 것이고
아, 이천십일 년 거에 대해서는 뭐라고 답합니까?
이천십일 년은 그런 사실이 없다가 아니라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말이 또 바뀌더라고요. 네.
서경덕 교수 얘기를 가지고 오셨다고요?
그렇습니다. 이게 지난 일 일 이제 국정원 티에프에서 검찰의 민간인 팀장급 열여덟 명에 대한 수사를 추가로 의뢰를 했죠.
예.
근데 그 중에 그 그 사이버 외곽팀 민간 팀장 열여덟 명 중에 독도 지킴이로 알려진 성신여대 그 서경덕 교수가 있는 걸로 알려지면서 큰 파장이 일었죠.
예. 그렇죠. 그렇죠.
어, 서 교수는 처음에는 잘 아는 국정원 직원의 허위 보고로 인한 것이라고 자신과 무관하다고 완강하게 주장을 했다가 계속 말이 바뀌고 있습니다.
음흠. 예.
그래서 서경덕 교수 논란 왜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질까 이렇게 주제를 정해봤습니다.
서경덕 교수의 말이 일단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팩트부터 보죠.
어, 여기에 이제 지난 삼 일 오후 다섯 시쯤에 한겨레 신문에서 국정원 민간인 댓글 팀장으로 활동한 의혹이 있다는 보도가 나왔고요.
예, 예.
실명을 공개하지 않고 서울 S대학 서아무개 교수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렇죠.
어, 그, 이 보도가 나가고 아홉 시간 뒤쯤인 사 일 새벽 두 시쯤에 서 교수가 페이스북에 그 모든 의혹이 이제야 다 풀렸다.
음.
제가 잘 아는 국정원에 다니는 한 분께서 한 시간 전에 저한테 전화를 줬다. 다 자신의 잘못이라고. 이천, 이천십일 년 가을에 자신의 실적이 저조하여 개인적으로 알고 있는 제 이름을 팔아 허위 보고를 했다고 자백했다.
아, 허위 보고 나 아는 사람이 댓글팀 실적 올려야 되는데, 그렇죠.
음, 내 명의를 도용했다.
내 이름을 실적에 올린 거다.
예.
그러고 나선 추가 해명도 했어요.
그리고 처음 해명을 한 뒤 여덟 시간이 지난 사 일 오전 열 시쯤에 자신의 해명을 보강하는 글을 올렸어요. 활동비를 준비받았다는 영수증이 있고 서 교수 명의의 영수증도 포함이 됐다.
음. 서 교수가 사인한 영수증이가 나온 거예요.
나왔다. 예. 그리고 국정원 직원으로부터도 서 교수에게 이백만 원 정도씩 여러 차례 돈을 줬고 영수증을 받았다. 이런 얘기가 있다.
진술도 나온 거예요.
아, 있다는 거 전해졌다. 이렇게 보도가 됐죠.
예.
그러자 서 교수는 그 오 일 낮에 열두 시가 지나서 페이스북에 저는 댓글이나 트위터에 글을 올려달라는 제안을 받은 적도 없고, 어, 그러니 제가 돈을 왜 받겠냐.
예.
정말이지 그런 기억이 없다. 돈 받은 사실이 없다.
어.
다시 부인을 했어요.
그러니까 돈 받은 적 없다. 보도 나간 뒤에도 부인했어요. 그런 뒤에 혹시 말이 또 바뀌었습니까?
예, 그러다 다시 이제 제이티비씨와 통화해서 국정원으로부터 돈을 지원받고 서명을 한 적이 있다. 하지만 유네스코 한글 작품 전시를 위한 운반비 지원이었다.
아, 돈을 받긴 받았는데 국정원으로부터.
아, 예.